그럼에도 그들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거역하면서 그의 법도를 지키지 않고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처럼 빗나가고 배신하여 느슨한 활처럼 엇나갔다. 그들은 산당에 모여 그의 노를 격동하며 조각한 우상을 섬기다가 그를 진노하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듣고 노하셔서 이스라엘을 아주 내버리셨다. 사람과 함께 지내시던 그 천막, 실로의 성막을 내버리셨다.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궤를 포로와 함께 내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궤를 원수의 손에 내주셨다. 주님의 백성을 칼에 내주시고 주님의 소유에 분노를 쏟으셨다. 육십칠 절. 그리고 주님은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고 에브라임 지파도 선택하지 아니하셨다. 오히려 유다 지파만을 선택하셨으며 그가 사랑하신 시온산을 뽑으셨다. 그곳에서 주님은 주님의 성소를 높은 하늘처럼 세우셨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터전 위에 세우셨다. 주님의 종 다윗을 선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일하는 그를 뽑으셨다. 암양을 돌보는 그를 데려다가 주님의 백성 야곱과 주님의 유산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셨다. 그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기르고 슬기로운 손길로 그들을 인도하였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오늘의 시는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의 시대, 즉 사사시대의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가나안 땅에 살던 사람들의 것이었습니다. 그 원주민들을 다 쫓아내고 나서도 이스라엘은 그 산당을 그대로 보존했고 그들의 우상 숭배까지 따라 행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습니다. 자신들의 능력과 판단력으로 살았고 하나님께 묻거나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은 크게 미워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고 있는 두 지파에 관한 이야기도 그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열두 지파를 이루고 있는 야곱의 아들 중에 장자는 르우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히고 장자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 중에서 두 번째인 에브라임을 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자권은 에브라임 지파에게로 넘어갔습니다. 그들은 좋은 땅을 받았고 좋은 조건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지만 신앙으로 이스라엘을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잘나고 똑똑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쓰임을 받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에브라임 지파를 버리셨습니다. 장자의 지도력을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십팔 절부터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를 선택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다윗을 택하십니다. 그는 양의 우리에서 일하던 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뜻은 지도자 훈련을 받은 자가 아니다. 그리고 어떠한 자격이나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닌 한낱 양치기에 불과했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뭐 다른 면에서 굉장히 특별한 것이 있었습니까? 대단히 뛰어난 도덕성과 성품을 갖춘 사람이었습니까? 오히려 다윗은 그러한 면에서 많은 약점이 있었습니다. 여성 편력이 심했고요. 자식들에게는 한없이 약한 그런 내로남불의 아버지였습니다. 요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인구조사를 강행해서 큰 실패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의 분별력과 통찰력에 우리는 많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을 포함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다윗이 그렇게 잘나거나 뛰어난 점이 별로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 역시 그냥 연약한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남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돌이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즉각적으로 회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설 줄 아는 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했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그들의 소견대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 묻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지파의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오늘 붙드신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